제가 열한 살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때 전 잘생긴 남자애를 좋아했었거든요. 반에 그런 남자애가 딱 있었어요. 키는 작았지만 <laughs> 그 남자애 이름을 A로 하고요. 그때 당시 피구를 즐겨 했는데 거의 점심시간 끝나자마자 저희 학교에만 있는 초록 매트란 곳으로 달려가 피구를 했어요. 비록 전 던지는 건 못해도 피하는 건 날렵하기에 잘하고 있었는데요. 팀 짜다 A랑 우연히 같은 팀이 된 거예요. A는 저랑 달리 공도 잘 던지고 엄청 잘 피해서 피구할 때 같은 팀 되면 좋은 아이였어요. 한참 진행하다가 전 구석에 있었는데 공이 날아오는 거예요. 세게 맞으면 아프겠고 피할 곳도 없어서 움츠리고 있었는데 A가 공을 탁 잡아주는 거예요. 그때 남자애들이 너 쟤 좋아하냐? 이런 말도 했는데 A도 저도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어요. 아무튼 그때 정말 별거 아닌 일로 심쿵했었다는 생각이 들지만 여전히 그 아이가 멋있게 느껴져요. 안녕하세요. 육 학년 여학생입니다. 제가 삼 학년 때 정말 설레는 일이 있었어요. 그날은 날씨가 화창해서 운동장에서 피구를 했습니다. 근데 피구하다가 피구공이 정통으로 얼굴에 맞았어요. 너무 아프고 당시에 제가 안경을 쓰고 있었는데 안경이 부서지고 피구공을 던진 남자애는 이러고 끝나고 너무 아파서 울어버린 거예요. 근데 제가 좋아하는 짱남이
야, 사과할 거면 제대로 해.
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설레고 같이 보건실 가줘서 너무 고마웠어요. 지금 보면 너무 추억이죠?